들어도 돼요? 혹시 저 빌려주실 분?
저희 그것도 돼요? 여기서 그거 찍는 것도 돼요? 아 진짜요? 감사합니다. 진짜 고맙습니다. 진짜 고맙습니다.
끝나고 돌려드릴게요.
진짜. 진짜 이거 돌려 이거 저 가져도 돼요? 아 감사합니다.
여기 있다고요.
저희 포토 타임 한번 하죠.
자, 그러면은 포토타임 마이크를 잠깐 넘기고
아 옷이 안 어울리면 어떡하지? 자 왼쪽부터 왼쪽 네. 오른쪽 여기 여기 오른쪽
이거 내려놓고도 한, 한번 찍을까요?
다시 이거 저 가질게요.
여기 있다고요.
아 네, 다시 여기 아, 이쪽 여기 여기
하트 한번 그래도 만들까요?
네 좋아요.
네. 이렇게? 맞아 이게?
어려운데요?
그냥 이렇게 할까요? 이렇게?
저 저희가 찍으면 안 돼요? 이거 들고 한 번만
그래 그래. 우리 한번 찍자.
돼요? 혹시 찍어주실 수 있나요?
감독님 씨 한번 찍어주세요.
아 찍어주신대 여기.
아 찍어주신대?
저희 한 번만 이거 들어주실 수 있나요?
그러니까 난 이게 나올 줄 몰랐어.
네. 저희도 이거 들게요. 아 진짜 진짜 고맙습니다. 한 번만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부탁드립니다. お願いします. 이거 남겨보고 싶었어. 아 감사합니다. 아 저희의 진행 불찰로 이렇게 반주 없이 생으로 남아서 인사를 드리게 되었지만 정말 오늘 와주셔서
마치 퇴근길을 하는 것 같아요.
예, 정말 정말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.
너무 감사합니다. 추운데 조심해서 들어가시고요. 건강 조심하시고요. 저희 오늘 힘 받아서 정말 더 열심히 연기하고 더 열심히 노래하겠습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 여러분.